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물러거라!
그래가지고 누가 물러요? 큰 소리로.
물러거라!
더 커야지 물러, 앞에 들린다니까? 더 크게 한번 해보세요.
물러거라!
네, 천천히 나오세요.
물러거라! 물러거라!
아, 거기서 그래, 네. 이쪽으로 와세요. 가만히 여기다 내리겠습니다. 여기다가. 기러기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계세요. 네, 인사하시고요. 네, 받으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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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서우, 양, 이, 이 말은요, 서는 신랑을 뜻하고요, 읍은 인사를 하고, 양, 이, 이, 들어오라는 뜻이에요. 네, 아유, 네, 안쪽으로 오세요. 네, 네, 네. 아니, 아니. 후한, 의자, 기수. 기러기에 산뜻이 담겨져서 우리가 전안례라고 하는 전통혼례에 있어서 처음 시작되는 의식이 되겠습니다. 이제 주변에 계시는 분들이 덕담했죠. 나오시겠습니다.
아이고, 이 사람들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줘. 알았지?
부소. 잠깐만요. 신부님 아직 얼굴 가리셔야 됩니다. 자, 신랑과 신부는 수레창을 향해서 마주보고 서시고 초례상 위에 있는 청실홍실을 엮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혼인을 서약하는 의미로 신랑 신부가 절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부선 재배. 신부가 먼저 큰절 두 번을 하시겠습니다. 예전에는 신부님이 이렇게 절을 8번을 하였어요. 그러나 요즘은 줄여서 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부가 먼저 절을 하셨기 때문에 신랑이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답 일배. 신랑이 천천히 큰절 한 번으로 답하겠습니다. 후 재배. 신부가 다시 큰절 두 번을 하시겠습니다. 서우답 일배. 우리 신랑님이 큰절 한 번으로 답배하시겠습니다. 사진 좀 잘 찍어서 신랑 신부에게 좀 나중에 전해주세요. 서우 북악 회좌. 신랑 신부는 가까이에서 교조상 앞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부 진잔 침주. 신랑 신부의 잔에 술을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는 두 손으로 술잔을 눈높이 정도 올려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손, 예. 예. 자, 하늘과 땅과 부모님께 저기 신랑님 한 손으로 해봐요. 딱 집어서 그 새로 나온 젓가락입니다.
This is Sparta!
뒤집어요. 부부를 작살 냈네요. 네. 가, 거금, 부재, 끄야. 자, 신랑과 신부는 두 손으로 잔을 잡으시고 배우자를 향해 가슴 높이 정도 올려 들고 계세요. 서로가 영원히 함께 백년 공식적이고 합법적인 부부이십니다. 물론 예전에도 이미 부부이시지만 이분들은 내일이 생일이시라고요. 네, 내일이 생일이시랍니다. 그래서 생일을 즈음해서 오늘 이렇게 좋은 기념혼례를 앞으로도 죽음이 다할 때까지 행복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두 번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신부님 아직 얼굴 가리고 계셔야 돼요. 만약에 신랑님이 신부 얼굴 보시고서 예, 칙 올리다가도 말고 안 이쁘다고 도망가시면 안 됩니다. 신부님 이제 손 내려도 되고요. 신부님 이쁘든 안 이쁘든 그건 두 사람의 운명이니까. 들어올 때는 따로따로 들어왔지만 갈 때는, 퇴장할 때는 신랑이 신부를 업고 행진하는 거예요. 우리 신랑 업고 하도록 해볼까요? 괜찮겠어요, 신랑님? 아우, 괜찮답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건강하세요. 잠깐만, 예, 다시 한번. 아들, 딸, 열둘 다섯, 천년, 만년, 잘 사세요. 저쪽으로 한번 보세요. 네, 사진 촬영. 네, 이것으로 혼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